네, 안녕하세요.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각 7시 37분이고요. 콜 하나를 잡았는데 추천가로 잡았지만 가격은 추천가답지가 않네요. 와, 동탄 16,000원짜리가 또 빠지는 거 보고 이거 뭐라도 빨리 잡고 나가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거리가 좀 되기 때문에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충분히 들어가거든요, 오늘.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바로 또 복귀할 수 있는 거 있네. 단가가 여기서 32,000원짜리 타기는 좀 그렇지 않나요? 청담동? 청담동 가면은 지금 피크긴 할 텐데. 일단 여기서 후단을 하나 사용하고요. 두 번째 콜이 오늘 되게 중요하겠네. 청담동을 갔어야 되나? 9시 10분에 도착할 수 있는 걸 하나 타야 되는데. 청담동 이제 좋았구나, 방금. 아, 욕심을 좀 버리긴 해야겠다, 확실히. 8시 25분이고요. 첫 번째 콜 끝냈고, 이 금액도 어떻게 보면 제 기준에서도 한 3, 4천 원은 빠진 금액이긴 하는데 추천가로 보이길래 그냥 바로 잡았거든요. 추천으로 보이는 거는 일단은 바로바로 빠지는 분위기고, 동탄 16,000원짜리가 빠졌다니까요. 자, 여기가 고터 쪽이니까 어디로 갈까? 서초 법원사거리 쪽으로 갈까? 아니면 여기서 존버를 하는 게 나을까? 콜이 없는 거구나, 이 정도면 진짜. 와, 서울에서도 이 정도 콜이면은 사실 다른 데는 진짜 더 없을 텐데. 좋아. 뭐 없으면 없는 대로 받아들이면서 콜을 한번 해보죠. 아, 여기 신세계백화점. 콜 단가 보세요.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시흥시 대야동. 이거 가면 끝나. 가격은 좋은데 어제 반복이 안 가. 시흥 안 가. 안양동, <laughs> 가남동. 평촌에서 한 골 더 노릴까?
야, 일단 여기 가자. 아, 못 잡겠어. 근데 평촌 가서 한 콜 더 노릴게요, 그냥. 아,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그래. 평촌 가서 한 콜 더 노릴게. 안 되겠어. 아, 일단 30분 정도 운행할 수 있는 콜을 잡았고요. 평촌 가서 더 한 콜 노려보겠습니다. 아, 여기 신호등 없네, 설마? 어우, 쉣. 평촌, 아, 지금 도착해가지고, 아, 맞으신 거죠? 아, 네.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감사합니다. 9시 16분이고요. 자, 이제 한 콜이겠죠? 업단가가 없다, 근데. 야, 업단가가 없다니. 이럴 수 있나? 야, 이거 뭐야, 정자동이 왜 두 개나 올라왔어? 이씨, 양아치네. 없는데? 진짜 잡을게. 영덕동이 그나마 한 번 더 빌릴만 한데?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취소했다고? 송파로 한번 가야 되나? 근데 송파 가면 있을까? 아니야, 아니야. 와, 20분이고요. 와, 진짜 콜이 있긴 있는데 손에 가는 콜이 없네. 송파? 아, 근데 자신 없는데 송파 가서 괜찮을까? 한번 가? 송파? 기흥구 중동? 아, 여기는 좀 아닌 것 같아. 송파? 송파 왜 아무도 안 가지? 한 번 더 끌고 갈 수 있을까? 송파에서 내가? 10시에 콜이 있나?
중동 가자 그냥. 근데 여기 가도 사실 어정역에서 기흥역 이렇게 오지게 가는 건데 사실 송파를 한 번 더 가는 게 낫지 않나. 와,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 콜은 있어. 일단 중동도 아무도 안 가네. 45,000원인데도. 좀 더 참아봐. 청계동 45,500원. 이것도 한 콜 타면 끝나. 아, 못 정하겠네. 콜. 어떡하냐 나. 아, 여기 가자 그냥.
배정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여기 갔다가 그냥 지하철 타고 복귀하자. <laughs> 이게 더 가까우니까. 지하 3층이요. 이렇게 놔도 되는 거죠, 고객님? 네. 감사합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하나 더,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하나 더. 영통에 호매실 있다고? 진짜. 네, 10시 16분이고요. 세 번째 콜을 끝냈습니다. 콜은 주변이 전혀 없고요. <laughs> 역시 송파를 한번 갔었어야 되나? 아이고, 어렵다, 어려워. 뭐 순간의 선택이 매출을 좌우합니다, 여러분. 근데 요즘 강남 10시 넘어가면 어떤가요? 괜찮나요? <laughs> 어? 야, 안양을 16,000원을 안 간다, 이 더러운 새끼들아, 씨. 이 나쁜 새끼야, 진짜 너무 나쁜, 나쁜 애다, 진짜, 와. 와, 진짜 욕 나올 뻔했네, 와. 내가 아무리, 씨, 돈을 벌려고 나왔지만 이런 가격은 안 간다, 씨. 진짜 양아치다, 양아치, 양아치. 양아치 콜이다, 너는 진짜 나쁜 놈이다, 나쁜 놈. 일단 기흥역 쪽으로 가면서 지하철을 탈지 아니면 라이딩해서 갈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콜 상황 좀 보고 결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콜이 나올지 안 나올지. 네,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각 11시 12분이고요. 저 집 근처로 왔습니다. 오늘은 세 콜 탔네요. <laughs> 금액은 10만 800원이고요. 거기에 뭐 지하철비 빼면은 10만원 조금 안 될 것 같네요. 99,000원?
세 콜 타기가 이렇게 힘드나요? 물론 라이딩해서 영통을 거쳐서 왔으면은 한 콜 정도는 더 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따뜻하게 지하철 타고 복귀하는 걸 전 선택했습니다. 10시에 강남 송파는 어떤가요? 9시 이후로 강남 쪽을 2022년에는 가보질 않아가지고 분위기 어떤지 궁금하긴 하네요. 아까 세 번째 콜 동백콜 잡기 전에 송파 콜하고 좀 고민을 했었는데, 요즘 콜 분위기 상황을 보니까 도착해도 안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안 잡았던 건데, 어떻게 보면은 도착해서 송파 가서 돌아오는 콜만 잡으면 그래도 매출은 좀 더 좋았을 것 같긴 하는데, 모르겠네요. 요즘 콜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멀리는 <laughs> 나가기가 조금 꺼려지긴 하네요. 그 시간대에 피크 시간 끝나갈 때쯤이면. 일단 일매출 10만원을 오늘 만들었는데 내일도 과연 잘할 수 있을지. 콜이 없는 밤이네요. 단가가 좋지 않은 밤이고요. 피크 때 한 콜을 제대로 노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